케이비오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오늘 두산 베어스 대 SSG랜더스 시즌 열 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는 정수빈입니다. 이 번 전민재, 삼 번 허경민, 사 번 양의지, 오 번 양석환. 임팩트를 담긴 데뷔전을 넘어 첫 승을 노리는 두산의 선발 조던 발라조빅입니다. 일 번 타자는 최지훈입니다. 이 번 정준재, 삼 번 최정, 사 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오 번 한유섬. 상대 타자를 거칠게 몰아붙이는 fireballer 앤더슨입니다. 이제 앤더슨은 늘 이제 마인드 컨트롤이 늘 약간 문제가 됐었거든요. 스윙 삼진! 전반기 후반기 피안타율이 비교되고 있는데 후반기 들어서는 지금 거의 안타를 맞지 않고 있는 앤더슨입니다.
어, 일 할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스윙 삼진! 타석에는 삼 번 타자 허경민. 초구 공략. 백핸드로 잡아서 일 루에 길게 일 루 오태곤이 잡아냅니다. 양의지 선수 무릎 쪽에 기계가 있습니다. 스윙 삼진! 타자는 삼진. 바깥쪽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삼자 범퇴. 삼 구 스윙 삼진. 예.
백오십삼 회 바깥쪽 빠른.
뒤로 가는 파울. 투 앤 투. 바깥쪽 스윙 삼진. 오늘 경기 탈삼진 네 개째. 어, 김재현 선수가 지금 이백오십이 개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데요. 자, 스윙 삼진입니다. 케이케이케이. 변화구가 떴습니다. 빠른 공 손끝에서 빠졌어요. 삼 구 밀어냅니다. 왼쪽으로 라인 안쪽 펜스까지. 일 루 주자는 이 루 돌아서 삼 루. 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그리고 어 돌아요. 뜁니다. 뜁니다. 공을 떨어뜨리면서 추신수의 득점.
자, 지금 박승환 선수가 빠른 공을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좌측 선상에 밀어냈는데, 자, 그 다음이 문제예요.
네.
지금 사실 한 번에 플레이가 됐으면은 정말 절반도 못 왔어요.
네.
자, 지금 송구를 했을 때 삼 루 베이스를 막 밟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자, 아직도 가고 있습니다.
예. 타석에는 팔 번 타자 이유찬. 초구부터 끌어당깁니다. 삼 루 쪽 페어볼. 펜스까지 갑니다. 이유찬 일 루 돌아서 이 루까지. 이 루에 서서 들어갑니다. 번트를 댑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잡고 일 루에 쏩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일 루에서 아웃. 아, 지금 뭐 타이밍상은 거의 아슬아슬한 상황이었고 사 구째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원바운드 주자 뛰었고 이 루에서 서들어갑니다. 이제 주자는 삼 루 이 루, 동점 주자가 삼 루, 역전 주자가 이 루. 전민재 타구는 왼쪽 높게 뛰었습니다. 좌익수 에레디아 손을 들면서 기다립니다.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빗났습니다. 느린 땅볼, 느린 땅볼, 느린 땅볼. 자, 나가나요? 나가나요? 아, 안 나갑니다.
<laughs> 지금 뭐 타격을 했지만 마치 번트 타구처럼 라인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요. 끌어당깁니다. 내야를 뚫어냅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퍼 올립니다. 타구 멀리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담장 쪽, 담장 넘었습니다. 기예르모 에레디아 석점 홈런.
자, 풀카운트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가 빠른 공은 이제 제구가 안 되다 보니까 부담스러웠고 느린 커브를 선택했는데 그대로 타이밍을 맞춰냅니다.
네, 에레디아 이번 시즌 열한 번째 홈런. 이제 스코어는 사 대 영입니다. 스윙 삼진.
지금의 커브도 위력적이에요.
네, 낮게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가운데 존에서 그대로 바깥쪽으로 흘러
초구 스트라이크.
두 팀의 선발 투수들이 뭐 통과되네요.
스윙 삼진. 케이케이케이
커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임하죠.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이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자, 지금
박준혁 솔로 홈런.
앞선 빠른 공이 바깥쪽에 라인에 걸렸기 때문에 박준혁 선수가 지금 조금 멀게까지 커버를 하고 있었는데 공이 그대로 걸렸습니다.
네, 조금 전에 아쉬움을 털어냅니다. 박준혁 시즌 일곱 번째 홈런.
중앙 담장을 넘겨버렸어요.
네,
엄청난 파워입니다.
번트를 댑니다. 삼 루 쪽 맨손 캐치 잡지 못합니다. 일 루에 살아나가는 정수빈.
타구가 떠서는 안 됩니다.
스윙 삼진 공 이 루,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도 아웃. 순식간에 투아웃.
제가 이 히팅 포인트를 앞에 가져가면서 타이밍이 늦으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늦었어요.
네네. 아하.
분명히 양의지 선수는 몸쪽을 원했을 겁니다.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쪽 박준영 일 루에 원아웃.
자, 오늘 경기로서 그 모습은 해소가 됐습니다.
네네. 스윙 삼진!
자, 해소가 됐다는 얘기는
탈삼진 열 개째. 떨어지는 변화구 스윙. 자, 낫아웃 상태. 일 루에 던지면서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가 완성됩니다. 발라조빅 오늘 경기 삼진 열한 개. 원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공을 찍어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외야로 중전 안타. 자, 그리고 타석에는 김재환. 원바운드. 자, 그리고 주자가 이 루까지 갑니다. 여유있게 서서 들어가는 양석환. 스윙 삼진. 자, 오늘 경기 정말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앤더슨입니다. 칠 회를 끝까지 마무리하지는 못했지만 한 경기 개인 최다 탈삼진 타이 앤더슨 이십 홀드 이 점 육공의 평균 자책점. 걷어올립니다. 총알 같은 타구가 왼쪽으로 잡힙니다. 이 구 삼 루 쪽 최정 일 루에 던지면서 이닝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 이 루. 박정수 선수 이번 시즌 스물일곱 경기 사 점 팔이의 평균 자책점. 자, 이지영 선수가 초구를 공략해서 내야를 뚫어냅니다. 좌익수 앞 안타. 타석에는 오태곤. 초구 타격 우중간 멀리 보냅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쪽 담장을 넘깁니다. 오태곤 투런 홈런.
이지영 선수도 초구의 빠른 공이었고 오태곤 선수도 바깥쪽에 빠른 공을 완벽히 노리고 들어와서 우중간 담장을 밀어서 넘깁니다.
네, 코칭 스태프의 전폭적인 지지, 왜 오태곤인지를 보여줍니다.
지금 뭐 중심이 뒤로 전혀 물러나지 않고 홈플레이트 쪽으로 들어오면서 바깥쪽에 빠른 볼을 완벽히 노렸어요. 주자를 모아주는 모습이 필요하죠.
끌어당깁니다. 일 루 쪽. 오, 막았어요. 이야, 이번엔 수비 요정까지 오태곤입니다.
<laughs> 수비입니다.
야, 이렇게 섹시하고 요염한 아웃카운트가 있나요?
자, <laughs> 자, 저는 이렇게 요염한 베이스 터치는 처음 봅니다.
<laughs> 이제는 풀카운트.
<laughs>
밀어냈습니다. 유격수 정면 박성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아웃. 풀카운트 승부. 스윙 삼진.
서른여섯 경기 십칠 세이브 사 점 칠구의 평균 자책점. 낮은 공을 퍼 올립니다. 좌익수 에레디아 잡아냅니다. 외야수가 비도 막아야 되고 조명도 막아야 되고 막을 게 많습니다. 삼 루수 최정 건져 올리면서 일 루에 가볍게 뿌립니다. 투아웃. 공의 위력과 함께 자신감도 되찾고 있는 문승원이고요. 받아 때렸습니다. 중견수 최지훈 타구를 처리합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육 대 일. 주말 시리즈 첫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합니다.